아, 안녕하세요.
네, 골프 치는지 몰랐어요.
안녕하세요.
구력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근데 구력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아, 한 삼 년?
네, 구력이 많이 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? 아니면 짧아서? 어,
네, 시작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제가 골린이.
지금 다른 종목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, 그쵸.
방송에서, 그쵸?
네, 네, 네.
그 좀 도움이 되나요? 아니면 그것 때문에 막 근육통이 있어가지고 골프 연습을 좀 못하고 이런 게 있나요?
아, 아니 이제 일단은 제가 뭐 한가에 빠지면은 그거에 좀 열중하는 편이어가지고 요즘은 골프를 많이 못 쳤어요.
어,
네.
요즘에는.
그래서 지금 제가 좀 잘 못해가지고 과연 오늘 어떻게 될까.
배우고 싶은 게 오늘 뭐였죠?
저는 이게 헤드업을 계속해가지고 네.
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그러니까 진짜 제가 말했잖아요. 골린이라니까요. 이 골린이들이 많이 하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개선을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때 당시만
그죠, 그죠. 어, 아니, 보통은 뭐, 아, 제가 페이드가 나오고 훅이 나오고 이래야 되는데, 헤드업을.
헤드업, 헤드업, 헤드업. 네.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골린이에요.
아, 네.
그래서 삼 년 전에 저나 지금의 저나 똑같은, 네, 한결같은 모습.
똑같아요. 아, 오늘 나온 거 보고 나서 필드 약속 많아지실 거예요.
네. 아, 그랬으면 좋겠다.
<laughs> 이따 만나요.
네. 이따 만나요.
아니 근데 우리 저 오나미 씨가 확실히 운동신경이 있고
네.
맞아.
이런 분들이 그 접목이 빨라요. 사실 이렇게 계속 플랫하게 치고 그러는 건데 거기다가 또 구력이 다행히도 길지 않잖아요.
어, 음.
네네네네.
저희 사진 찍을까요?
네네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
아, 네네.
소감 간단하게.
수고하셨습니다.
어.
왜 고프로님, 고프로님 하시는지 오늘 진짜 제가 옆에서 뼈저리게 느꼈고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고프로님 진짜 잊지 못할 것 같고 우리 미나 아나운서님도 아, 굉장히 유쾌하게 또 방송을 해주셔가지고 편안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저도 너무 놀랐어요. 확실히 운동신경이 있고,
네.
어.
어, 싱글 가능성 있습니다.
그러니까 꾸준히 노력.
음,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.
파이팅 하십시오.
화이팅! 화이팅!
하나, 둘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.